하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양 강사 하진영이라고 하고요. 오늘 그 투석 환자분들 아, 어, 식이요법 수업 일 회차 어, 투석 환자의 영양관리에 대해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액투석 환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식사요법이 소홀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 인하대 영양팀에서 그 투석 환자들 대상으로 식사요법을 분석을 한, 어, 결과인데요. 자, 교육받은 대로 식사를 하지 않는 가장 흔한 이유는, 어, 맛이 없어서라고, 어, 대부분의 환자들이 대답을 했는데요. 이 위로는, 어, 저염식을 실천하는 것이 힘들다. 삼 위로는 또 과일 섭취하는 것이 제한받는 것이 힘들다. 사 위로는 어, 뭐 저칼륨이라든지 저인 식사를 하는 것이 힘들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투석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투석을 시작하기 전에 교육이라든지, 어, 뭐 또 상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항상 먼저 시행을 하고 식이요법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런 교육이나 상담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천에 옮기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해드리는, 어, 강의를 잘 들으시고 식사에 조금이라도 반영될 수 있도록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겨주세요. 네. 자, 영양불량이라는 건 영양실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영양불량이, 어, 미치는 영향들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어, 투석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영양불량이 일어날 수, 좀 아무래도 여러 가지 식사 제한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영양불량이 나타날 위험이 좀 높습니다. 자, 면역력이 일단 영양불량이 생기게 되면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상처 같은 것들이 생겨도 회복이 잘 되지 않고요. 그리고 가지고 계시는 심혈관 질환, 뭐, 어, 당뇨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심혈관 질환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증상으로 체중 감소나 식욕부진, 오심, 구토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 체중 감소 같은 경우는 내 체중의 한 오 퍼센트 이상의 감소가 일어난다라고 하시면 영양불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미식거린다든지 구토가 생긴다든지 이런 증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영양 상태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혈액 지표가 있는데 혈청 알부민 수치라고 해서 혈액 검사하시면 보통 다 나옵니다. 혈청 알부민 수치가 삼 점 오 미만으로 떨어지면, 어, 영양불량이라고, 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이런 부분들이 투석 환자의 발생률이라든지 사망률을 높이기 때문에 영양불량이라든지 이런 치료를 위해서 영양 상담이나 교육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식사요법을 우리가 하는 이유는 자, 요 네 가지 정도로 예, 요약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좋은 영양 상태를 좀 유지를 하는 거, 그리고 합병증을 예방하고 탈수, 수분 축적을 방지하고 혈액 내 전해질이 적정 범위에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식사요법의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양불량의 요인으로는 일단 섭취하는 어, 양이 감소가 될 수 있는 되는 게 영양불량의 요인이 되겠죠. 가장 큰 요인이 될 수 있는데 신경성 식욕부진이라든지 식욕이 생, 어, 안 생겨서 섭취량이 감소한다든지 미식거리거나 그다음에 구토와 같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도 섭취를 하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식품 선택에 제한이 많이 따릅니다. 어, 투석 식이요법이 우리 그 질환의 식이요법 중에 가장 까다롭고 가장 힘들죠. 어, 인이라든지 칼륨이라든지 나트륨 이런 부분들을 제한받는 거. 그리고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경우에도 영양불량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산제나 철분제를 투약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제제들은 위장장애를 일으키죠. 속이 쓰린다든지 속이 좀 따갑고 부대끼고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위장장애로 인해서 섭취, 식사를 하시기가 힘든 경우에도 섭취량이 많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소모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자, 투석하시는 경우에 단백질이 한 십에서 십삼 그램의 단백질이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단백질 소모량이 증가되게 되고요. 그리고 투석하시는 경우에는 충분한 어, 열량 섭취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자, 열량 섭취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 근육에 저장돼 있는 단백질을 빼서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식이 단백질의 이용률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소모량이 증가하는 것도 영양불량의 요인이 됩니다. 자, 그럼 영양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들이 있느냐? 자, 적절한 투석, 일주일에 일 회에서 삼 회 정도로 본인의 신장 기능에 맞는 적절한 투석이 어, 이루어져야 되겠고요. 그리고 대체 가능한 약물 같은 거, 어, 식욕이 너무 없는 경우에는 식욕 증진을 위해서 이런 어, 약물을 좀 처방을 받아서, 예, 담당에게 처방을 받아서 섭취를 하면 식욕 부진이 좀 감소되기 때문에 영양 상태가 좀 개선되는 음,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너무 타이트한 식사 제한, 예, 뭐 이것저것 너무 가릴 게 많다 보니까 식사 제한이 많이 따르는데 이런 부분들 조금만 완화시켜서 어, 일단 영양 상태를 먼저 개선하는 쪽으로 어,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영양 보충제, 뭐 이렇게 캔 음료 같은 걸로 해서 한 끼에 필요한 우리 환자분들을 위한 음, 제제가 이렇게 들어있는 한 개만 먹어도 그 영양소가 다 들어있는 이런 영양 보충제가 따로 나오는 게 있죠. 이런 부분들 뭐 담당의 처방하에 어, 섭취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심리, 뭐 사회 경제적 이런 부분들도 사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데 심리적인 요인도 되게 크죠. 예.
그 우리 투석하시는 분들 중에 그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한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우울증을 앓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마 더 많을 <laughs> 수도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좀, 그쵸, 일단 건강에 대한 부분들. 투석, 우리가 투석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완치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쵸, 또 투석을 하지 않으면, 어, 그쵸, 건강상에 많이 또 뭐 생명에도, 어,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클 겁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 많이 차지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중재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투석, 그, 우울증을 앓고 계시더라도 약을 드시는 경우가 거의 없죠. 예, 없을 수밖에 없는 게 항우울증제가 반감기가 너무 길기 때문에 우리 몸에 오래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또 독성을 일으켜서 요독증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약을 먹기가 힘들죠. 그래서 상담으로 풀어야 되는데 상담을 받는 비율도 굉장히 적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내과적으로 일단 아픈 데가 없으셔야 돼요. 내과적으로 아픈 데가 없으시면서 영양 상태를 예, 잘 개선을 하고 그리고 활동력을 좀 올려주셔야 우울증이 없이 잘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관리와 영양관리를 항상 조금 더 신경 쓰셔서 하시면 이런 부분들도 많이 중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열량 섭취량입니다. 자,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충분한 열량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육십 세 이전에 있으신 분들은 일 킬로그램당 삼십오 칼로리, 육십 킬로그램인 경우에는 이천백 칼로리 정도를 섭취하고요. 육십 세 이후에는, 어, 킬로그램당 삼십 칼로리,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인 경우에 한 천팔백 칼로리 정도를, 어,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천백 칼로리 같으면 한 끼에 삼으로 나누면 한 끼 한 칠백 칼로리 정도, 그리고 천팔백 같으면 한 끼 한 육백 칼로리 정도 섭취를 하시면 되겠죠. 자, 열량이 부족한 경우에는 이런 단순당, 꿀이나 젤리, 사탕, 잼 같은 단순당을 이용해서 보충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당뇨가 없으신 경우에 가능하시고요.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혈당 상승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제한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백질 섭취량입니다. 자, 단백질 섭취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혈액 투석 시에 단백질 요구량이 증가되게 되는데 아까 앞에 한번 나왔었죠. 단백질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충분히 보충을 해야 되고요. 자, 투석 전에 있는, 예, 우리 투석을 하기 전에 만성신부전이나 뭐 급성신부전이나 이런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단백질을 제한합니다. 자, 단백질은, 어, 분해되면 아미노산이라는 걸로 이렇게 분해가 되게 되는데, 아미노산은 질소라는 어, 질소를 포함한 구조입니다. 이 질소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요소라는 성분으로 변해서 신장으로 배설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 요소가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배설이 되지 않고 우리 몸에 자꾸 쌓여서 요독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몸에 독성 성분이 계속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을 좀 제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는. 그런데 투석을 하시게 되면 단백질 소모량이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보충을 어, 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증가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어느 정도로 먹어야 되냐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 자, 육십 킬로그램인 경우면 한 육십에서 칠십 그램 정도. 그래서 하루에 한 육십 그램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섭취 단백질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높은 생물학적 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단백질을 섭취하라라고 했습니다. 자, 콩, 계란, 생선, 닭고기, 쇠고기인데요. 여기 밑에 그래프 보시면 자, 단백질 생물가라고 해서 메뉴에 콩 단백질, 카제인, 카제인은 우유 단백질입니다. 계란, 흰자, 닭고기, 생선, 쇠고기. 가장 여기 일, 이, 백으로 보시면 가장 점수가 높은 거죠. 백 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 점에 가까운 단백질들이 생물학적 가치가 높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 단백질을 어떻게 어느 만큼 섭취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탁구공 크기 한, 네, 탁구공 크기 정도로 하는데, 자, 이게 지금 쇠고기 사십 그램입니다. 사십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생선은 사십 그램, 단가 한 토막이 요게 사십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두부 육분의 일 모 정도에 팔십 그램. 네, 요 정도 사이즈고요. 계란은 뭐, 어, 아시겠지만 계란 한 개가 육십 그램. 네, 요 정도 사이즈고 지금 새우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기에 지금 제가 모형으로 보여드린 이 단백질 식품들이 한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단위로 보시고, 자, 여기에 지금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보여주는 이 지금 사십 그램의 단백질 전부 다, 이 사십 그램이 전부 단백질일까요? 네, 전부 단백질이 아니라 한 팔 그램 정도가 순수 단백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단백질 식품의 전부 요만큼에는 팔 그램의 단백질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팔 그램의 각각의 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소고기를 네, 두 장을 먹었다. 제가 요건 한 단위라고 말씀드렸죠. 자, 두 단위를 먹었다라고 보면 요게 한 장에 얼마 들었었죠? 네, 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었었죠. 두 장을 드시면 십육 그램의 단백질을 아침에 섭취가 가능하고요. 자, 점심때는 고등어를 먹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토막을 먹겠습니다. 그러면 팔 그램, 팔 그램 마찬가지로 십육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게 됩니다. 자, 저녁에는 두부를 네, 육분의 일 모 정도를 먹었습니다. 한 단입니다. 팔 그램을 먹었죠. 그러면 지금 우리 하루에 먹은 단백질의 양은 아침, 점심, 저녁 합해보면 네, 총 오 단위를 먹었습니다. 아침에 두 단위, 점심에 두 단위, 저녁에 한 단위 해서 오 단위를 먹으면 오, 팔, 사십, 사십 그램의 단백질이 섭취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육십 그램 먹으라고 했는데 이십 그램은 어디서 섭취를 해야 되느냐? 네, 우리가 매 끼마다 먹는 게 있죠. 주식으로 먹는 게 바로 쌀밥이죠. 자, 쌀밥 한 그릇에는 육 그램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육, 십팔 하면은 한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 그램 더하기 단백질 식품으로 사십 그램 더하면 하루에 한 육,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게 됩니다. 네, 자, 그 다음 지방 가겠습니다. 자, 지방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신경 쓰실 부분은 없으신데, 뭐 기름기가 적은 육류라든지 저지방 유제품과 뭐 생선 이런 위주로 섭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나트륨 섭취량입니다. 자, 나트륨 섭취량 중요하죠. 우리 저염식으로 해야 되는데, 자, 일 일 소금 섭취량은 어느 정도냐면 오 그램, 나트륨 이천 밀리리터에 해당되는 오 그램입니다. 자, 오 그램은 제가 들고 있는 건 이건 설탕이죠. 설탕인데 요게 오 그램입니다. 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소금 양도 마찬가지로 오 그램입니다. 음. 자, 그런데 음식 자체에 함유가 되어 있는 게 있, 있습니다. 네, 일에서 한 이 그램 정도는 음식의 식품에 자연적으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실제 권장량은 한 삼, 사 그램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자, 우리나라 소금 섭취 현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음, 평균 십이 그램이라고 돼 있죠. 요거 두 개 반 정도를 먹고 있습니다. 자, 권장량은